통학로 개선 요청을 구청에 정말 많이 드렸고요. 이게 전반적으로 한 부서에서 해결을 해주실 수 있는 사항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. 아파트만 세보면 무엇을 하느냐라는 부분에 얘기를 많이 해주시거든요.
저희가 이제 한번 보행로나 이거 그 펜스 다시 한번 정비를 할 거다라는 거를 일방으로 이제 하고.
사실 이 근처에 유치원이 없습니다. 유치원이 없다 보니까 되게 불편을 감수하고 타 지역까지 가는 그 사례가 되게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. 다행히 옆에 보면 신대림초등학교가 있어요. 근데 신대림초등학교 안에 병설 유치원을 설립하면
후공님이 생기게 되면 민감하게.
그 정문에서 나오면은 저희가 차가 도로가 그 저기
일요일만 주차 허용 구역이 있습니다. 이제 그래서.
쪽에 보면 주차 금지 그 표지판이 이제 설치가 돼 있는데.
항상 보면 아파트 단지 내가 항상 소외를 받고 있던 것 같아요. 특히 신규 단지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기반 시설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커뮤니티나 이런 거 하는데 또 도로나 여러 가지 통행로 그리고 뭐 신호등 등 그래서 그런 거를 저희 구도 그 필요성을 느꼈고요.
신길타운 자체에서 이제 교통체계를 좀 개선해 주셔서 신길 파크자이하고 이쪽 먼저 도로를 최우선적으로 좀 정리를 해주셨으면.
곧 절차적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관음사 말고 체계를 하나 줘서 그 전에 좀 쓰도록 하고.